주님께서 이제 가버나움의 한 집에 들어가셨을 때 많은 사람이 주님께 나오지요. 그곳에 한 중풍병자가 있었어요. 근데 나와봤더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 주님이 계신 집의 지붕을 뜯어내고 그 중풍병자 친구를 내려보냅니다. 주님께서는 그 중풍병자를 낫게 하시지요. 그때 주님이 왜 이 사람을 낫게 하셨는지 성경은 말합니다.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어요. 그러면 도대체 이들이 보여준 믿음의 모습이 무엇일까? 어떤 믿음의 모습이었기에 주님께서 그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을까? 이들이 보여준 믿음의 모습 첫 번째는 자신들의 한계를 인정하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첫 단계가 뭔지 아십니까? 나의 연약함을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겁니다. 저는 저 인생의 나약함의 문제를 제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제 허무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이 인생의 문제를 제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오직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저를 영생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고 믿음 생활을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친구들과 중풍병자, 어떤 것으로도 이거는 낫게 할 수 없으니 오직 이 병을 낫게 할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그렇게 이들은 주님 앞에 나아갔던 거예요. 내 연약함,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을 깨달을 때 주님께 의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여주는 이 믿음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주님 만나기 위해 이렇게 지붕을 뜯는 일까지 감당해 보셨습니까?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께 나아가겠다는 믿음 가지고 끝까지 가보셨습니까? 이들이 보여준 이 믿음의 모습, 말로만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 나아가야지. 그래, 친구야, 우리 주님께 가서 한번 주님 만나보자. 이런 말로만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은 삶으로 보여드리는 거지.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보여주었던 것처럼 예수님께 나아가는 게 믿음이지. 이 친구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아이고 예수님 만나야 되는데 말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갈 때 주님은 이 중풍병자를 낫게 하신 겁니다. 오늘도 우리도 얼마나 많은 문제를 갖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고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었던 수많은 문제 속에 우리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모두 바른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믿음 있는 자를 통하여 역사하십니다.